아이엔뉴스 박한나입니다. 저는 오늘 꿈과 사랑과 쉼을 드리는 믿음의 공동체 생문교회에 나와 있습니다. 생문교회는 지역 주민과 소통하는 로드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십삼 차 캄보디아 vision trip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현장에 임채남 기자가 찾아갑니다.
아이엔뉴스 임채남입니다. 담임 목사님이신 한철희 목사님을 만나 뵙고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일찍부터 이제 우리 예, 그 어른들과 아이들의 예배 공간을 좀 완전히 분리해서 어, 한번 그 어린이 예배만 전적으로 드릴 수 있는 공간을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이렇게 좋은 공간을 주시고 어, 또 한 달 넘게 공사를 거쳐서 어, 아름다운 이 예배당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어, 감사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 온 성도들이 예, 상당히 많이 기도하고 또 자기의 생업을 뒤로하고 어, 봉사하는 이런 헌신 속에서 어, 아름다운 교회가 드려지는데, 분명히 여기에서 이제 에, 나라와 민족을 위한 믿음의 훌륭한 아, 일꾼들이 나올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어린아이들뿐만 아니라 이제는 중학생, 고등학생들까지도 따로 예배할 수 있는 예배당을 따로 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데, 머지않아서 하나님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좋은 여건과 환경에서 이 땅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어린이를 나누시며 용납하시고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되게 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말씀하신 모든 성도를 통하여 크신 은혜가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오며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을 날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사옵나이다.
넘치고 넘친다 주 영광 아침 함께.
이전 입당 예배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할렐루야. 담임 목사님 가정에서 드리셨습니다. 주일학교 이전 감사합니다. 황미연 집사님. 주님 어린이 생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아멘.
참된 교회의 모습은 믿는 무리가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야 된다. 풍성한 사랑, 사랑을 가지고 어려운 이웃을 돌아봐야 된다. 세 번째, 생명의 복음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랬더니 예루살렘 교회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에 보니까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와 성도들을 칭송했다 그랬습니다. 우리 교회들과 우리 목사들과 우리 한국의 성도들이 여기에만 마음을 두고 옆에 양옆에 축복도 합니다. 선교사님들의 피 흘림의 그 순교로 하나님의 교회는 세워진 것입니다. 우리 선배 신앙인들의 생명을 내놓고 순교하는 그 순교의 피에 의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졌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야기 마을 시설 위에 섬기는 모든 봉사자들 머리머리 위에, 교회와 이 나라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어린 생문교회 부흥함으로 생문교회가 부흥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교회가 이렇게 어린이 생문교회가 아름답게 꾸며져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보시다시피 너무 아름다운 교회고, 그리고 이 교회 자체만으로서 생명이 있는 그런 교회입니다.
생문교회로 많이 오세요.
항공권에 여러분들의 영문이 한 자리도 틀리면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근데 잘 몰라서 그랬는데 여기는 그대로 사진 두 장이 필요한 건 하나는 명찰용이고 하나는 어, 비자.
샴푸는 해보니까 한 명이 해도 충분합니다. 이게 우리가 집에서 평상시에 우리 자녀들을 시키는 것처럼 똑같은 마음으로 하지 않으면 그 사람들이 눈이 있고 마음으로 그대로 전달이 되거든요.
아침에 끝나면 두 시간 남죠. 그러면 저녁. 당신은 소중한 사람, 당신은 존귀한 사람, 소중한 사람, 그런 당신을, 그런 당신을 사랑해요. 그런 당신.
세상에 하나님이 당신을, 그런 당신을 축복해요. 사랑해요. 그런 당신을 축복해요.
좋은 가운데 나게 하시고 열세 번째 설교를 특별히 오늘은 우리 주님의